피가 왜 안 달지?
야, 좋아, 좋아. 야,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음, 피가 안 달아.
야, 근데 이렇게 많이 했어.
야, 나 무적이야. 피 안 다.
야, 조용히 좀만 해.
나 지금 방송 찍었어, 얘들아.
조용히 좀만 해.
방송 찍었어. 친구네 집이니까.
아, 빨리.
야, 말소리도 들려?
응? 들, 당연히 들리지. 어제 너무 많이. 아, 저기요. 아, 왜 뭐 하세요?
어, 언제부터 시작했냐?
아, 아, 뭐 하세요?
야, 조용히 좀만 해.
아, 님들아, 뭐 하세요? 아, 씨. 아, 그러지 마세요.
언제부터 시작했냐?
아, 나한테 왜 그런 것까지 꼬치꼬치 물어보.
김기태. 기대 언제부터 시작했냐?
아이, 몰라요. 엥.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어쩌, 어쩌, 새끼야.
아, 뒤진다.
아, 미안.
아, 아직.
뒤질래.
빡쳤네. 레벨 이. 극한을이
라운드 원, 파이트.
됩니다.
라운드 투.
됩니다? 됩니다는 무슨 의미냐?
라운드 투, 파이트.
라운드 이를 말하는 거야, 뭐야, 이씨. 어이, 씨발, 자.
빠이언.
아이, 미친, 아, 야, 잠깐만. 야, 이거 흙부터 캐자. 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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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부터 캐자. 야, 이거 졸라 많이 해가지고, 맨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거 깨는 거?
어차피 밤 안 되니까 침대 버릴게.
야, 야, 야. 아, 버리지 마. 밤 되면은 리스폰 할 수 있잖아. 그, 세트 포인트.
<laughs> 침대야.
야, 지금 한 셋이야, 한 셋. 나 지금 나 한, 나 지금,
침, 침대가 없어졌어.
나 지금 한 세트야. 야, 얘들아. 내가, 나 갈게. 한 세트 철컹철컹 가지고 들어가서 흉리가 죽은 것도 하고. 흉리, 가자. 흉리야, 가자.
근데 어디로 가야 되냐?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모르는데 그냥 흙으로 쌓으면서 가면 되잖아. 나 지금 한 세트. 아이씨, 아야, 나. 가자, 가자. 세트 포인트. 야, 세트 포인트. 세트 포인트. 세, 세트 포인트. 마, 맞아요? 야, 이 미친. 야, 세트 포인트. 어떤 새끼가 부심? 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아, 씨, 아, 아, 이, 이 땅이 아, 아니었어요. 좀, 이, 이 땅이 아니었는데?
진짜 올릴 거야? 진짜 올, 올리는 방법 있냐?
진짜 올릴 건데.
어!
있어.
아, 어디서 올라가는데 여기서 떨어지게 됐니? 아, 뒤질래? 아, 뒤진다, 니 진짜.
<laughs> 나서 알았어. 진짜 안 할게. 얘,
얘 또 그러면서 하는 거 아니야?
언니가 하겠지.
아, 오래고 때렸다.
아이씨. 아, 미친, 미친. 아, 살려줘요, 살려줘요, 앙, 살려줘요, 기발자님.
나 혼자밖에 안 남았다, 여기.
개발자님. 아, 생각이 너무 출발하십니다.
야, 용암이 꺼졌어. 어떡하지?
내가 했어? 나 잘했지. 아, 미친. 야. 야, 뭐야. 어떤, 아, 야, 미친.
파이어?
밤 되는 것 같아.
야, 아니야. 그냥, 걷다 흙 좀 많이 캐니까, 가봐, 일단. 가봐. 야, 이거 아예, 이거 발자, 이거 그, 진짜 제작자가 진짜 힘들게.
일단 난 침, 야, 야, 왜 침대 버렸어?
어? 뭘, 왜? 야, 그거 뭐, 흉이, 원영이가 부셨는데?
아, 이런. 미친. 원숭이.
야, 셋 포인트에서 우리 자야 한단 말이야.
뭐야, 덕태 왔어?
그래, 이 개새끼야. 니한테 복수하려고 왔다, 이 새끼야.
어! 한 개 반피 남았어, 반피. <laughs> 기회놈.
개자식. 쫀다, 이 등신아.
응, 새끼. 너 침대 주웠냐, 내가 한 거?
침대가 어딨어?
아, 밤 되니까 잘 안 보여.
야, 원영아. 그러게 있잖아. 아, 좀 블럭 좀 부시지 말았어야지. 그냥 쌓아놓기라도 했어야지. 아니, 미친놈.
<laughs>
<laughs> 아이,
이제야.
목을 들어라, 이 대역죄인아. 아, 뭐야. 아, 작작 때려. 아, 작작 때리라고. 아, 진짜. 아니, 미친놈아. 진짜 작작 때려.
알았어, 알았어.
여기 먼저 해야지. 여기 먼저 가야지. 흉이야. 흥건이 먼저 만나자, 우선.
나 지름길로 갈 건데. <laughs>
뿡.
근데 그거 참고로
서세 올라가자. 뿡뿡.
야, 형님 여기까지 왔다.
거기서 떨어지면 웃기겠다.
오, 떨어질 뻔.
진짜 떨어지면 오지는데. 야, 여기 있다가 다이아산만 있으면은 오지는데. 일로와.
아.
일로 와. 어이씨. 야, 근데 있잖아, 여기. 지금.
아!
야, 딴 데, 딴 데, 딴 데. 야, 승건, 승건아, 딴 데.
야, 여기.
딴 데 재미없어, 이제. 질렸어.
음, 진짜.
아니, 여기 침대 보이는데?
딴 데, 그니까. 아, 됐고, 딴 데, 딴 데.
내 옷은, 니, 니 엄마.
네?